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미가서 칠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거나 사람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런 말 참 자주 들리지 않습니까? 이제 정말 믿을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정직하게 살면 손해만 봐. 착하게 살면 바보지. 이 말들이 그냥 푸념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가만히 들어보면 아주 깊은 절망의 탄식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 속에는 사람에 대한 실망이 있고 사회에 대한 피로가 있고 무엇보다 삶을 지탱해 주던 기준이 무너졌다는 고백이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바로 이 자리에서 미가서 칠 장이 시작이 됩니다. 미가서 칠 장은요, 그래도 괜찮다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다로 시작하지도 않습니다. 일 절 첫 마디가 이렇게 시작이 되지요. 재앙이로다 나여. 여러분, 이건 선지자의 과장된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 안에서 벌어진 현실에 대한 통곡인 것이지요. 미가서는 앞선 장들에서 이미 지도자들의 부패, 종교의 형식화, 정의가 무너진 사회를 계속해서 고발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장에 와서 그 모든 결과를 한 장면으로 우리 앞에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온 결과가 무엇인지 지금 너희 눈으로 보라. 이것이요, 오늘 본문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아멘. 이 말씀은 단순한 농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으면 단번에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절망적인 그림입니다. 수확철은 끝났습니다. 여름 과일도 다 땄고 포도도 다 거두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할 일은 다 끝낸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런데 정작 먹을 만한 열매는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미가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사회에는 겉보기엔 다 갖춘 것 같은데 정작 사람을 살리는 열매는 없다.
그리고 미가는 곧바로 이 비유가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히 짚어줍니다. 이 절 앞부분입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아멘. 사람은 많습니다. 활동도 많습니다. 말도 많았지요. 그런데 삶을 들여다보면 경건하게 사는 사람, 정직을 지키는 사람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걸 오늘 우리 삶으로 가져오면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는요, 회의도 많고 보고서도 많은데 정직하게 결정하는 일은 점점 줄어듭니다. 성과는 중요하지만 사람은 쉽게 밀려납니다. 교회에서는요, 모임도 많고 사역도 바쁜데 정작 삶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점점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예배 이후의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또 가정에서는요, 같이 밥은 먹고 같은 공간에 있지만 서로를 살리는 말은 줄어들고 상처 주는 말은 더 쉽게 나옵니다. 겉으로 보면 다 있습니다. 회사도 있고 교회도 있고 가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는 묻습니다. 거기서 정말 사람을 살리는 열매가 있느냐? 그래서 미가는 이 사회를 열매 없는 수확기에 비유를 한 것입니다. 수확은 다 끝난 것 같은데 정작 먹을 것은 없는 상태. 말은 많은데 삶을 붙들어줄 경건과 정직은 사라진 상태. 여러분, 이 말씀이 남의 시대의 이야기처럼 들리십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의 이야기처럼 들리십니까? 미가가 서 있던 그 자리가 어쩌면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더 날카롭습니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아멘. 이 표현은 단순히 폭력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남의 실패를 기회로 삼고 남의 약점을 이용하고 형제를 경쟁자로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보는 사회. 안타깝게도요, 이 모습이 그리 낯설지가 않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우린 이런 마음과 싸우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삼 절을 보십시오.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이 말은 정말 무섭지 않나요? 악을 실수로 짓는 것이 아니라 악을 부지런히 마치 성실한 일처럼 행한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다고 하지요? 이어지는 삼 절 하반절을 보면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아멘. 지도자, 재판관, 권세자, 사회가 기대를 걸어야 할 사람들인데 오히려 악을 구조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렇게까지 말하지요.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선해야 할 사람이 가시가 되고 정직해야 할 사람이 찔레가 되어 다른 사람을 찌르고 상처 입히는 사회라는 말뜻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 절 하반절을 보세요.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아멘. 이런 사회는 그대로 두지 않으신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정산의 날이 온다. 그것이 오늘 본문 첫 단락이 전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우리 삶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모습 우리 안에 없습니까? 예배는 드리지만 결정은 세상 기준으로 하고 말씀은 듣지만 손해 앞에서는 양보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지라는 말로 타협을 정당화하고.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 삶에는 지금 먹을 열매가 있느냐? 오늘 하루 이렇게 실천해 보십시오. 손해가 보여도 정직을 선택해 보십시오. 남을 깎아내려 얻는 유익을 거절해 보십시오. 작은 일 하나라도 하나님 보기에 옳은가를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겉모양만 남은 신앙이 아니라 열매 맺는 삶으로 저를 다시 세워주옵소서. 여러분, 열매 없는 계절에 다시 열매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열매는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는 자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 보면은요. 말씀은 사회 전체의 부패를 넘어서 가장 가까운 관계의 자리로 들어옵니다. 먼저 오 절 말씀을 볼게요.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사람을 믿지 말라고 가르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을 떠난 사회가 어디까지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고발입니다. 원래 이웃은 서로 돕는 존재이고 친구는 등을 맡길 수 있는 관계이며 가족은 가장 안전한 울타리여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사회에서는 이 모든 관계가 경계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지요. 어느 정도였냐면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키라. 가장 친밀한 관계마저도 완전한 신뢰가 불가능해진 상태란 뜻입니다. 또 이어지는 육 절을 보시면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아멘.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세대 갈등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가정의 최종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지 않으면 가정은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라 이해관계의 공동체가 됩니다. 사랑보다 어느 순간 계산이 앞서고 존중보다 요구가 앞서게 되고 은혜보다 조건이 앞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혹시 우리 가정의 말투, 우리 관계의 온도도 조금씩 차가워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미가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 모든 관계의 붕괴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결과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단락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가장 의지하며 살고 있느냐? 사람입니까? 관계입니까? 아니면 내가 쌓아놓은 말과 기술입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실천해 보십시오. 말로 이기려 하지 말고 침묵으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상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나의 태도를 먼저 낮추어 보십시오. 관계가 어긋날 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이 관계 한가운데에 주님이 다시 계시게 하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중심에 서시면 무너진 관계에서도 다시 길이 열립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의 마지막 단락인데요. 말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은 상황이 좋아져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사회는 여전히 무너져 있고 관계는 여전히 깨져 있으며 현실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그런데 미가는 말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본다. 여기서 오직이라는 말은요, 선택의 언어입니다. 사람 대신 하나님, 상황 대신 약속, 절망 대신 소망을 선택하는 결단. 그리고 팔 절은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지요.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엎드러질지라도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러분, 이건 현실 부정이 아닙니다. 현실을 인정한 상태에서 드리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 미가는 더 정직해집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아멘. 변명하지 않습니다. 핑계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아멘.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회개하는 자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 죄를 인정하는 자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결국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회복의 그림이 나옵니다. 성벽이 다시 세워지고 지경이 넓어지며 사람들이 다시 모여들지요.
그러나 십삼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은혜는 분명하지만 삶의 변화 없는 은혜는 없다는 선언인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자리는 어떠십니까? 엎드려진 자리입니까? 어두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혹 스스로에게 실망한 상태입니까? 오늘 이 고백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겠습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환경보다 하나님의 빛을 기대하십시오. 넘어짐보다 다시 일어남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전히 우리 인생의 빛이 되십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미가서 칠 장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결국 황폐해진다. 그러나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사람은 끝나지 않는다고요. 엎드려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고 어두운 데 앉아 있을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 오늘도 이 고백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여러분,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선택하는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